유튜브도 뭐 요즘 최근에 시작을 좀 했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, 이게요?
처음에 두 영상을 올렸는데 아빠가 홍보해줄까? 라고 해서 홍보해주라고 했어요.
그래서 그 구독자 수가 처음에 몇 명이었는데요?
3명이요.
근데 지금 몇 명이에요?
15만 2천 명.
야.
근데 거기 그 이름이 그 이준수잖아요.
네.
근데 그 채널명은 십준수예요.
네.
그게 그 예전 그 글씨 때문에 그런 건가요?
네.
아빠 어디 갈 때 그 잘못 쓴 거죠?
네.
그 화분이 동그란 모양이잖아. 그 화분 모양대로 딱 빠지는 거지. 이, 준, 수. 잘했어.
내가 고를래.
아, 아빠 너 날짜 같은 거 쓰자.
아무라, 잘 자라고 똑똑해져.
너나 그래라, 너나. 참. 나중에 오면 네가 얼마나 창피할지 알게 될 거야.
그리고 십준수로.
그래서 십준수.
네, 저도 그게 마음에 들어요.
<laughs>
왜?
저만의 닉네임?
그렇지.
아, 그렇지.
어떤 콘텐츠들을 좀 올리고 있어요?
그냥 요리? 요리하고 먹방?
준수가 또 칼질을 너무 잘한대요.
오.
초등학교 때부터 칼질을 해가지고.
네. 김치볶음밥 요리했었어요.
근데 어땠어요, 맛이요?
맛있었어요.
괜찮았어요?
네.
아니 뭐 준수 군만의 어떤 그 김치볶음밥의 특징이 좀 있습니까?
백종원 따라한 거예요.
<laughs> 백종원.
아, 그렇죠.
나 갑자기 백종원 씨. 백종원, 아, 우리 그 대표님이요?
네.
거기에 플러스 뭐 김치를 또 이제 대한민국의 음식이다라고 또 준수 군이 홍보를 해서 그게 굉장히 화제가 됐다고 합니다.
아, 예.
예.
오늘은 요리, 김치볶음밥. 요렇게 잡더라고요. 요렇게, 요렇게. 김치 is 한국, 뭐지? 한골 몰라. 김치는 한국 거. 전 우리 할머니 김치 말고는 안 먹어요.
아, 왜요?
맛없어요.
땅 김치는?
네.
할머니 김치가 제일 맛있어요?
네.
이야.
할머니가 고향이 어디 있어요?
몰라요.
몰라요? 어. 왜냐면 이제 김치가 전라도 김치가 있고 경상도 김치가 있고 있으니까.
<laughs> 그만해. 그만. <laughs> 자, 준수는 고향이 어디예요?
저도 몰라요.
그러면 어디신지는 알잖아요.
고양시?
어? 아니.
<laughs> 아, 저 그만해.
어디 이치? 아, 예.
그만해요.
미안합니다.
아, 조셉, 그만해요, 이제.
아니, 뭐 그만해.
아이, 그만해.
그냥은 아, 물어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?
어? 아니, 그럼 왜 물어봐? 어디이신지 왜 물어봐, 좀. 아, 우리 저 종혁군. 준수가 아주 시원시원하네요. 예. 어디시, 고양시. <laughs> 자, 아니, 그 저기 이거 올리면은 이렇게 댓글이 좀 달리잖아요.
네.
뭐라고들 얘기를 하세요?
할미가 죽을 연이 없다?
뭐라고?
이 할미가 죽을 연이 없다.
아, 이제 할미가 죽어도 여한이 없다. 할머니가 죽을 여도 없다가 아니고. <laughs>
그 요즘에 좀 잡고 있는 컨텐츠는 없습니까?
지금 편집하고 있는 게 있어요.
뭐예요?
뭐예요?
유튜브에서.
확인해요? 아, 근데 그래도
네.
아, 여기 또 뭐 나는 대충 알 것 같은데.
약간 썸네일은 알려줘야죠, 우리한테. 아, 오케이.
뭐요?
성적 공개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.
어?
<laughs>
아니에요?
네.
아.
이거 센데, 콘텐츠로 센데?
감사합니다.
<laughs> 콘텐츠로 세잖아요. 엄마 보여주기 전에 여러분께 제 성적을 공개합니다 하고 딱 한 다음에.
엄마한테 맞는 영상?
엄마한테 맞는 영상.
<laughs> 아, 그건 좀 그렇겠구나.
아, 근데 궁금하다.
그건 좀 그렇겠다.